했으면 어, 아무데나 상관없습니다. 가운데다가요. 아무데나요. 이렇게 해갖고 아무데나. 자, 라인 엔터. 제껴 놓아야겠죠. 제껴 놓아야겠어. 자, 우측으로 갈란다. 몇을 가야겠어요? 제일 오개가? <clears throat> 제일 오개가 몇이었어? 음, 제일 오개가 저 삼십하고 오십이었죠.
네, 팔십.
음, 그러니까 삼십 엔터. 그러면 보이도 안 할 거예요. <coughs> 그리고 켜야 보일 거예요. 요, 요, 요 끊어졌죠, 여기가. 또 요리 갈란다. 몇? 오십 엔터. 그러면 여기가 중간에 이렇게 요 네모를 하나 삼십에 끊어주고 오십이죠. 자, 밑으로, 나 밑으로 갈란다. 밑으로 몇? 십일 엔터. 그럼 여기 십일에서 끊어져요. 또 갈란다. 몇으로? 십삼 엔터. 또 두 번째 끊어졌죠. 그 다음에 뭐예요? 또, 또 갈란다. 십삼. 그리고 이거 거꾸로 갈 건데 그랬네요. 자, 여기서 끊어버릴게요. 자, 그 다음에 또 엔터. 여기서, 여기서 밑으로 몇 가야겠어요? 자, 안 적으면 헷갈리겠죠. 자, 다시요. 여기서, 여, 여기서 다시 갈게요. 자, 어, 라인, 여기서 요리, 어, 이십오, 엔터. 이십오 갔죠. 그 다음에 성명 명칭이 십오, 엔터. 그러면 이것이 절반이죠. 사십, 팔십에 사십이니까. 또 다시 이십오, 엔터. 그 다음에, 어, 십오, 엔터. 그 다음에 우그로 이렇게 한번 클릭하고 빠져나오시면. 그럼 여기서, 이쪽에서 거꾸로 가버리면 돼요. 여기서 오십, 삼십, 외우기 좋게요. 오십, 삼십, 십일, 십삼, 십삼, 십오, 이십오, 십오, 이십오. 또 거꾸로 가도 상관없죠. 여기서 삼십, 오십, 십일, 십삼, 십삼, 이십오, 십오, 이십오, 십오 하고 우리 가버리면. 자, 그러면 이제 라인, 엔터. 라인 한 번 더 들어가면 뭐예요? 자, 여기부터 제하고죠. 여기 네모칸. 여기서 십일짜리에서 직각으로 클릭. 빠져나, 엔터로 빠져나오고, 또 다시 한번 뭐예요? 여기 십삼, 여기 네모칸. 여기서 이렇게 직각으로 하고 딱 빠져나오면 석줄이 되죠.
자, 그 다음에 뭐요? 엔터 다시 들어간다. 요 첫 줄에 보세요. 요렇게 쑥 가면 네모칸 여가 삼십이죠. 삼십에서 요 밑으로 직각 클릭. 그러면 삼십하고 오십 나눠졌죠. 다 이제 다시 밑으로가 나눠졌죠. 여기서, 여기서 쑥 가면 십오짜리가 이렇게 있죠. 그러면 요 위에 두 줄 클릭. 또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에 중심은 한 칸만 올라갑니다. 한 칸만. 선명이 길었죠. 그 다음에 여기 또 십오 와갖고는 여기까지 클릭 엔터. 그죠? 이거 이렇게 키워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팔 밀리미터였잖아요. 그죠? 라인 여기서, 여기서 어디로? 이쪽으로 몇 밀리? 팔 밀리미터 엔터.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직각에다 클릭. 자, 그러면 어, 여기는 뭐예요? 자, 문자 해갖고 여기다가 클릭해서 이만큼 할란다. 음, 지금 글자 넣으면 안 되겠습니다. 배열이 들어가 있는 글자라 글자를 넣지 말고 이대로 할게요. 음, 자, 어, 여기 한번 저 서-, 선행을 한번 봐볼게요. 치수 한번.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십이죠. 어, 요거는 축척이 들어간 것을 요거 축척을 저 사십 분 일로 키워놔서 이래요. 이 점 오로 할 것을 우리가, 아, 사, 저, 뭐시기, 저, 우리가 뭐 육십, 구십, 백 이렇게 해놨죠. 어, 그래서 이렇게 하면 지금 치수는 확인만 하고 마세요. 너무 크니까. 글씨 조절은 우리가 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좀 이따 이걸 킬 거니까. 자, 축척이. 여기 축척. 축척 여기를 클릭해 갖고 이걸 싹 싸버립니다. 어디로? 엔터. 여기 귀퉁아리부터. 이렇게 클릭하면 이쪽으로 커질란다 소리죠. 이렇게. 키워져라. 이렇게. 그러면 여기를 사십 엔터. 내가 오십으로 했으면 오십 엔터. 그러면 이렇게 커집니다. 그리고 이제 글자를 써놓으면 됩니다. 크기가 맞습니다. 오십. 요 정도면 써지나요? 보이나요? 이게 실수가 하는 게 다 무엇이 틀려가지고 여기는 삼십, 여기는 십오, 이십오, 십오, 이십오.
여기는 십일, 십삼, 십삼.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팔이요. 여기는 팔. 보이나요? 안 보여요? 더 크게 해버릴까요?
아니요, 잘 보여요.
좀 라인 해가지고요. 라인 해가지고 여기를 일단 크게, 여기가 축척이 들어가나서 엄청 크거든요. 자, 여기다가 클릭해갖고 뭐야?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갈 거예요. 이쪽으로. 음, 자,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가면 오십 가서 점 찍어줬잖아요.
네.
왼쪽으로 갈 거다.
네.
자, 이쪽에 갖다 놓고 여기서나 이렇게 오십으로 갈 거다.
음.
오십, 오십, 엔터. 그러면 뭐 여기가 쬐까맣게 돼 있어요. 이 꺾으면 이만큼이 오십이에요. 이렇게 키워서 봐야 돼. 여기가 오십. 더 가라. 이제 몇? 삼십. 엔터. 그럼 또 이만큼 갔죠. 자, 밑으로 가라. 밑으로 십일.
아, 그 화면을 확대해야 돼, 확대.
십일. 엔터.
엄청 확대해야 돼.
그럼 이거 꺾어졌죠. 또 밑으로 가라.
아니, 화면을 확대.
십삼. 엔터.
어, 그, 그렇게 해서
또 이거 꺾어지고 이제 두 칸. 그럼 세 칸. 더 십, 또 십삼을 한 칸 더 가라. 엔터.
와서 처음에 아무 안 확대해야 돼.
그럼 이렇게 꺾어지죠. 자, 여기서 처음에 뭐예요? 십오를 가라.
엄청 확대.
십오, 엔터.
확대해가지고.
또 이쪽으로 또 가라. 몇을? 이십오를. 이십오, 엔터. 또, 또 더 여기 가라. 또 십오죠. 십오, 십오, 이렇게 십오, 엔터.
처음에, 처음에 찍고, 오른쪽 삼십 찍고, 들어가는지 해보려고
또 더 가라. 이십오, 엔터. 그리고, 그럼 여기 딱 왔거든요. 그럼 여기 클릭하고 빠져나오시면 이게 되죠.
그다음에 위로 올리든지 해봐요.
자, 여기서 라인.
삼십에서 딱 떨어져서 올라가, 여기서까지 삼십.
여기서 네모칸만 잡으면 돼요. 이렇게 보면, 아, 이쪽에 네모죠. 네모 잡아 십일 내려왔으니까 여기 네모 생겼죠. 여기 갖고 갖고 여기다가 클릭. 빠져나오고 또, 또, 또 끝을 난다. 엔터. 여기 네모에다. 끝자리에 네모가 생겨요. 여기 직각은 이렇게 직각 표시 됐죠. 자, 요 위에 요, 저, 여기 오십에 삼십짜리 하나 있죠. 엔터. 여기도 끝을 난다. 여기 보면 네모 있죠. 여기서 밑으로 클릭, 엔터. 이거 됐죠. 여기 밑에 우리 십오, 이십오 끝었잖아요. 자, 여기서 처음에 여기서 갔을 때 여가 네모가 여가 십오 어디까지? 요 두 칸 위에까지 엔터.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네모 해야 돼요. 네모 이십오 떨어져서 여기는 한 칸 엔터.
네.
왜냐하면 이름이 여기 성명이 얘가 수건번호가 길어야 되니까. 야, 그 다음에 엔터. 또 여기서 십오 내려오면 여기서 여기는 우기까지 엔터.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성명은 좀 이제 한 줄이니까 성명 뭐 이렇게 좁거든. 이건 넉 자고 이건 두 자니까. 그래서 나인 엔, 아니, 네, 여기서 여기서 이쪽으로 몇 가냐? 팔. 팔, 엔터. 팔 밀리미터만 가라. 그 다음에 우으로 가서 클릭 하고 이제 빠져나오면 끝. 그려졌잖아요. 한번 옆에다 한번 그려보세요.
네, 그럴게요.
이것도 이동하셔갖고, 아, 요 직교 요거 죽여놓고요. 어? 엔터 어디서 할래? 가운데다 이렇게 클릭해갖고 이만큼 갖고 와서 이렇게 갖다 놓으면 옮겨지잖아요. 또 엔터 어떤 거 할래? 요 놈을, 어? 자, 요 놈을 옮길란다. 클릭. 엔터 어디로? 중심 잡아갖고 이만큼 가운데로 이거 옮겨도 되잖아. 이놈도 옮기고. 예.
그리고 회전해가지고 그거를 어떻게.
또 그 다음에 복사를 일단 하나 할게요. 이놈이 네. 복사를 하나 해서 엔터 어디를 기준으로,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어디로 이쪽에다 갖다 놓을란다.
네.
하나 갖다 놓으면 이동이 돼버렸네. 복사. 자, 이만큼 갖다 놓고. 자, 회전하려고 했죠. 회전 여기 있잖아. 회전이. 회전. 이걸 클릭해가지고 이렇게 쌓아가죠. 쌓아가지고 엔터 어디를 기준으로 해서, 자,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회전해라. 자, 클릭. 어떻게? 어떻게? 우로 올라가니까 플러스 그냥 사십오 도만 치면 쓰겠죠. 이 각도를 넣, 넣으라겠잖아요. 사십오 도 엔터 돌아갔잖아요.
네.
근데 이게 여기서 우리가 딱 갖다 이놓으면 이렇게 붙이려면 정확한 양쪽에 붙은 데를 모르겠잖아요. 예. 근데 여기에 음, 라인 해갖고 여기 이것이 좀 두꺼워서 그런, 여기서 이렇게 밑으로 이천이백 사십일, 이천이백팔십 조금 떨어졌으니까 여기 정확하게 팔십이 나오던데 이천이백팔십.
팔십.
자, 이천이백팔십, 이천이백팔십 엔터. 그리고 이렇게 이쪽으로 와버렸네요. 자, 상관없으니까 이쪽으로 이쪽으로 갖다 놓을게요. 어, 빨리 나올게요. 우로나 아래나 똑같아요. 그럼 여기 기준은 이제 여기를 해야겠죠. 그래야 여기다 대야겠죠. 자, 이동. 이동. 어떤 놈을, 이놈을 클릭 싸가지고 엔터 어디를 기준으로, 여기를 기준으로. 이걸 어디로 갖고 가? 여기 꼭지점 여기다 갖고 갈란다. 클릭. 그러면 딱 이렇게 맞게 갖고 가셨죠. 엔터 나와갖고 그냥 나가버리고 요것은 지워버리면 되겠죠.
오십칠 밀리미터 이건 딱 맞네요. 응.
저기 선생님 아까 그 아까 오십칠에 사십 저거.
예. 예. 이거 이제 사십 대로 축척을 했으니까 인쇄해도 이거 이대로 보여라. 여기 우리 여기 할 때 십 밀리미터 할 때 사, 저 사백을 했댔기.
네.
이놈도 크기를 이대로 이제 요건 요 물체는 작아서 그려질 망정 이 테두리 선하고 요 표제란은 작아지지 마라. 원래 원래대로 나와라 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오십칠은 뭐 뭐라고 하셨죠?
아, 오십칠 밀리미터를 내려가니까 여기서 여기가 딱 이, 저 팔십 밀리미터더라 이야기예요.
아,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음. 내가 계산을 해보니까 십 밀리미터로 할 때 내가 그렇게 하라가거든요.
아, 네.